네, FEBC 응접실 오늘 이 시간에는 송도 주사랑교회 장상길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국가 회복을 위한 한강변 거리두기 일 인 예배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네, 한강에서 드리는 이 예배 준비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네, 한 달 전에 그 시편 백삼십칠 편, 어, 일 절을 읽었어요.
네.
근데 거기 보니까 이스라엘이 바벨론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는 말씀이 거기 기록이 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어 사니까 바벨론 전역의 포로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혀갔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곳에 여러 이제는 바벨론 여러 강변에 앉아서 그 주님의 은혜 누렸던 옛 시온을, 예루살렘을 기억하며 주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누렸던 그 축복들을 기억하면서 슬퍼하고 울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오면 안 되겠구나 해서 오기 전에 먼저 미리 회개하고 또 미리 먼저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정말로 지금 대한민국이 우리가 울어야 될 그런 시기가 왔는데, 그럴 때 어둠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또 부르짖을 때에 어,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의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하시지 않겠는가 그런 감동이 깊게 들어서 어, 이 땅에 또 지금 재앙이 와 있는데 이것이 멈춰지도록 먼저 나의 죄, 또한 가정의 죄, 교회의 죄, 국가의 죄, 민족의 죄를 어, 회개하고 그리고 영의 애통함을 가지고 또 영의 눈물로 우리가 서울의 이 젖줄인 한강에 앉아 기도하고 예배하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다시금 한번 마지막 때에 참으로 이 국가적인 또 민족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성령께서 풀어내시지 않겠는가 해서 기도를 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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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예배가 뜨거울 것으로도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드려지는지 궁금합니다.
어, 먼저는 이제 각자 한강 강변에 앉아서 개인 일 인 이 예배를 드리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거기 안에서 집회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서, 그 한강에 설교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강가에 앉아서 이제 거기서 회개할 부분들 이제 회개하고 헤드쿼터를 송도 주사랑교회에 갖다 본부를 두고 여러 찬양 단체들이 연합해서 릴레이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영상을 실시간으로 송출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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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본부에서 드려지는 이 라이브 예배를 유튜브로 보면서 강가에서 각자 예배를 드리면 에, 되어지는 거죠. 아, 네.
네. 그럼 혹시 미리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까요?
어, 뭐 미리 이제 연락을 주시면 어, 자기 집 앞에 가장 가까운 공원으로 우리가 어느 공원이 있다라는 걸 안내해드리고 거기 나갔으면 혼자 거기 앉아서 그 시간 동안에 같은 마음, 같은 입을 가지고 우리가 찬양할 때에 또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보좌에 예, 열납되어지는 예배가 되지 않겠는가.
아, 네. 네.
그렇게 해서 그냥 어, 마음 주시는 것 믿고 그냥 순종하고 이걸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집 앞에서 가장 가까운 한강공원에 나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여의도 한강공원도 있고 잠실 한강공원, 뚝섬 한강공원, 이천 한강공원, 광나루 한강공원, 망원, 뭐 여러 한강공원들이 열 개 한강 강변 그 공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주차하기도 좋고 또 집 앞에서 걸어서 나와서 나오기 좋은 가장 가까운 자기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나가셔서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 저녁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자유롭게 앉아서 또는 걸으면서도 예배하면 되고.
네. 네, 이십이일 다음 주일부터 이십팔일 토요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저녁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 자유롭게 여러분 예배 드려주시면 좋겠고요. 목사님, 특별히 그날 준비물이 있을까요?
어, 준비물은 이제 뭐 자기 성경 가지고 가면 제일 좋죠.
<laughs> 네.
찬송가. 네. 그 다음에 이제 준비물은 자기가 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어떤 어, 기타나, 그 다음에 뭐 탬버린이나 아니면 소파르나 뭐 깃발이나 뭐 여러 자기가 하나님 앞에 늘 가지고 예배할 때 찬양할 때 아, 그걸 통해서 늘 이렇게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 때 쓰면은 성령이 잘 나타나고 기름 부음이 강하게 임하는 어떤 통로가 있다.
네.
그런 뭐 그런 도구들을 어, 사용해서 어, 수금과 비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네, 참 기대가 되고요. 어떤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까요?
첫째는 이제는 믿음으로 의로워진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기독교인들이죠.
네.
회개해야 될 대상은 우리가 하나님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어, 저부터 어, 어, 저, 어, 이제 죄악을 우리가 회개하고 또한 하나님의 관심사는 물론 세상 사람들에게도 있지만 먼저는 우리 하나님의 에, 자녀들에게 있다. 그 요나가 하룻길을 다니면서 회개를 외쳤을 때에 일부의 사람들이 먼저 어, 회개하고 어, 그 적은 무리가 그것을 들었고 회개했는데 그 후에 왕이 그 소식을 듣고 조복을 입고 온 백성들에게 또 오늘 죄를 뒤집어 씌고 짐승과 또한 사람들에게 회개하는 그런 선포를 한 것처럼 왕까지도 이 민족의 지도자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경 위에 국가를 세울 때에 반드시 하나님이 이 민족의 어떤 새로운 팔일오 광복의 기쁨이 온 것처럼 그런 축복을 다시 한번 선물로 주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
아멘. 네. 그러면 당일에 같이 기도할 기도 제목 먼저 알려주시면 기도로 미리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먼저 나의 죄부터 먼저 회개하고 내 심령에 아직 어, 무너져 있는 성전들이 예, 거룩하게 그리스도의 몸으로 건축되어져 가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에 선거가 있는데 대한민국에 성령 세례 기름 부음 받는 지도자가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
네.
또 어, 이제 북한 백성들에게 구원의 빛이 비춰지도록 사망과 황폐한 땅에 그늘진 곳에 앉아있는 저들에게 큰 빛이 예수 그리스도가 영접되어지는 축복이 일어나도록, 그리고 통일, 그 다음에 흑암 중에 돌고 있는 이 전염병이 한국에서부터 이 멈춰졌다.
네. 음.
예배할 때 제단을 쌓을 때에 이 전염병이 수독돼 전 세계에 타전되고 뉴스로 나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사단의 영적 공격인 이런 많은 동성애도 있고 차별금지법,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런 법안들이 참 희한하게 신비할 정도로 폐지되어지도록, 국내에 또 경제적인 또 소외된 계층의 가정들, 그 다음에 사업하는 분들, 또 이 나라 이 백성의 지도자들 속에 심령이 치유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아는 지도자들이 되어지도록, 또 마지막으로 다음 세대의 열방을 향한 많은 이 젊은 선교 자원들이 일어나도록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아멘. 마지막으로 목사님 하고 싶으신 이야기 있으시면 짧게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기도만 할 뿐입니다. 또 찬양할 뿐이고 회개할 뿐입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하실 거고 예수만 앞세우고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그날 이걸 시작된 거이기 때문에 예, 많은 여러분들이 한강 강변에 나와 한마음 한입을 가지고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때 민족의 가슴에 피 묻은 저 십자가가 참으로 내 백성들의 심령 속에 심겨지지 아니할까. 오로지 대한민국 예수 그리스도 영접에 은혜가 맺어지는, 열매가 맺어지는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좀 소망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참 이 시기가 지금 예배당에 모여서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모여서 뜨겁게 각자 기도하고 또 회복하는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또 오늘 예배라고 두 글자 유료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영상 링크 주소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송도 주사랑교회 장상길 목사님이었습니다.
아멘.
이야기 고맙습니다.
예, 짬매이죠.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FEBC 응접실이었습니다.